오리아나 Q 피하는 팁이요. 만약에 오리아나 일단은 이쪽에 오른쪽이나 왼쪽에 붙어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이쪽으로 날릴 거잖아요. 둘 중에 한 곳으로 날리잖아요.
내 안엔 빛이 있어.
계속 앞으로 가서 CS 먹는 척 하면서 계속 백 무빙을 쳐야 돼요.
믿음으로 어둠을 이끌어내야 해.
그러면 만약에 Q를 썼다? 그러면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면 또 이쪽에 구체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할 때 거리가 되잖아요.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날라오는 게 시간이 걸리니까 그나마 좀 피할 확률이 늘어나는 거죠.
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오리아나는 상대해야 돼요.
굽이치는
원래 중앙에 있으면 안 좋아요. 중앙에 있으면 안 좋은 이유가 라클이랑 딜교를 동시에 당하기 때문에 중앙에 있으면 안 좋아요. 무슨 챔프든. 저도 많이 상대하면서 알아낸 거라서 영상도 많이 보고.
홀로 남겨진 나, 어둠 속으로 그 모든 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완능팔 일단 좋고요.
이해해야만 해.
<laughs> 유메님 왜 안 왔는데. 집중 좀 할게요.
왜 상상한 대로 그릴 수 없는 거지?
이런 식으로 스킬 유도 무빙을 잘 해야 돼요. 막타 치는 척 하면서 무빙 해가지고 막타 치려고 할 때 이렇게 많이 견제를 하시거든요. 이거는 라클 하시려고 견제하는 것 같긴 한데 상대도 역시 하네요. 네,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오리아나 흐웨이 매치는. 이래 때문에 이제 많이 불리해가지고
그 경계가 흐려져.
이런 건 CS로 먹어줘야 되거든요.
영감이 떨어진 순간
스킬로 먹어줘야 되게 무조건 평타로 먹을 생각 하면 안 돼요. 스킬로 먹어야지. 그나마 딜교를 더 당해가지고 반반만 가도 이득이긴 해요. 이제는 완전 지옥 시작.
퍼스트 블러드.
마음이 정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따여버렸네. 이러면 안 좋은데. 견제할 수 있는 선에서는 견제해야 되고요, 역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작품은 가장 본질적인 차원의 답을 추구하지.
아, 이쪽으로 공을 이동했죠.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 그래야지 피할 확률이 늘어나거든요. 이건 살짝 역무빙으로 피한 거고, 여기까지 견제 안 되니까.
너무
이런 식으로 최대한 끝사거리 활용해가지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많이 불리해요.
굳이 한번
여기까지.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저도 체급이 좀 늘어나서 그런지 숨 못 쉬진 않네요. 예전에는 진짜 숨도 못 쉬고 개 털렸거든요. 요즘은 이제 상대하긴 하네요, 이제. 예전엔 진짜 체급 차이 때문에 숨도 못 쉬고 털렸어가지고
이제 코이에는 너무도 멀구나. 모래가 가득한 제법 여기까지.
제가 좀 잘해지긴 했어요. 콜간신 먼저 가면 좋긴 한데 이거 포션이 필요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탱 갈게요.
난 무슨 유산을 남기게 될까?
그렇죠.
어떤 일로 살아남는지 발자국조차
라인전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돼가지고 이런 건 좀 앞으로 가기 좀 그렇거든요. 네, 공 빠졌으니까 앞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라인을 일단 박았긴 했거든요.
그래도 내 작품을 느끼게 한 감정만은 기억하겠지.
저것도 몸으로 계속 먹기는 좀 그래가지고 우리 입장에서도 라인을 애매하게 밀어버리면 오히려 deny 당하니까 확실하게 밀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상대로. 최대의 끝사거리에서 견제하고 라인 밀 때는 확실하게 밀고, 안 그러면 deny 계속 당해요. 그냥 차라리 안 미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 피 관리를 최대한 잘해줘야 되거든요, 우리 상대로. 이런 식으로 무빙, 스킬 예측 무빙, 스킬 유도 무빙 하시고 계속. 우리 상대로는 스킬 유도 무빙을 많이 잘해야 돼요.
창의성의 한계란
줘야 될 것 같은데?
정자
세라핀까지 봤어.
나의 빛이 더 밝게 피는 외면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오는 거 한번 견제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갈가 먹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상대 좀 많이 힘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로 계속 빠져들고 있어.
Q 빠졌으니까 이제 내 턴이니까 그때 견제하시고, 무조건 오리가 먼저 공격 유도를, 오리 Q가 빠지고 나서 앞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무조건 딜 일방적으로 당해가지고.
나의 위치는 화폭에 그려내면 가벼워지지.
이거 연기해볼게요. 아, 내 E가 안 맞았네. 아니, 이게 E가 안 맞냐.
남겨둔 걸 다시.
나 확실히 엄청 잘하죠, 도천지님. 진짜 빡세요, 상대로 만나면. 이런 식으로 그냥 구체랑 떨어져야 되긴 해요. 구체랑 떨어지는 게 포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인간의 결여된 모습은 공허하지.
서로 끝사거리에서 계속 하고 있죠. 무조건 오리아나 스킬이 빠지면 앞으로 가서 스킬 써야 돼요. 무조건 오리아나한테 선공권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선 오리가 이래서 많이 유리해요, 흐웨이 상대로.
의미가 담겨야 해.
Q 빠졌죠. 이러면 알리스타 좀 기다렸다가 뽕 제대로 해줍시다. Q를 쓰고.
적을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모두가 무너져내리기 전에 그들을 일으킬 수 있지.
가져야 될 것 같긴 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괜히 왔다. 좀 싸움 좀 오래 날 것 같아서 왔는데
그 무엇도 단순히 특정한 예지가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건드리는 모든 것에 새겨지지.
혹시 모르니까 가줄게요. 오래 싸울 수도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길 잘했죠, 이러면? 이거는 빨리 막아야 되긴 한데. 팀이랑 같이 갈게요. 밀렸긴 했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끊을 수 있니? 나이스. <laughs> 바이가 실수를 했네. 완전 호재인데요.
난 평생 동안 배우겠지.
전장의
라인전 반반만 가도 성공한 거라서 흐웨이 입장에선.
삶이란 급류와 같아. 굽이치며 빙빙 돌지.
빠지는 척 할게요.
원래 상상한 대로 그릴 수 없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실력 진짜 많이 는 것 같아요. 원래 진짜 숨도 못 쉬었거든. 라인전 버티지도 못하고. 도천지님 무서워가지고 맨날 피하고 다녔거든.
파괴했습니다.
그만큼 도천지님이 엄청 잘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광도 움직여.
학살 중입니다.
보통은
약간 팁이 와드 같은 거 막타 칠 때 제일 방심하거든요. 그럴 때 노리는 게 제일 좋긴 해요.
내 작품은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추구하지.
약 가줄게요. 조금 깊게 왔긴 했는데 상관없을 것 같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오히려 어그로 끌려가지고 더 잘 됐네.
보통의 장식이
이거 혹시 모르니까 디테일 봐야 돼요. 이런 거 찍어가지고. 앞쪽으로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력을 해야지.
살짝 실수를 했긴 했는데. 어어어.
처치했습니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게 EW 깔아야 되는데 EQ를 깔아놔가지고 제가 죽을 뻔했어요. EW 깔아야 돼요. 그러니까 바이가 뒤쪽으로 오니까 EW 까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 아니면 차지하고 EQ를 하던가. 근데 EW 까는 게 정배긴 해가지고. 진이 너무 잘했다.